안녕하세요. 끝말잇기 한자어 시리즈입니다. 오늘의 한자어는 바로 연말인데요. 이 단어가 우리 생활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또 어떤 숨은 뜻이 담겨 있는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. 연말은 우리가 한 해를 마무리할 때, 즉 십이월 즈음에 자주 듣게 되는 단어인데요. 예를 들어볼게요. 직장인들에게는 연말 정산이라는 중요한 일이 떠오르죠. 친구들과는 연말 모임이나 송년회를 계획하기도 하고요. 이처럼 연말은 한 해를 정리하고 새로운 시작을 준비하는 시기를 의미합니다. 그렇다면 연말은 어떤 한자 뜻을 가지고 있을까요? 연, 해, 일 년이라는 뜻을 담고 있습니다. 말, 끝, 마지막이라는 뜻이죠. 이 두 글자가 합쳐져 한 해의 끝이라는 의미를 가지게 됩니다. 실생활에서 연말이 들어간 문장을 살펴볼까요? 올해 연말에는 가족들과 따뜻한 시간을 보내고 싶어요. 연말 할인 행사가 시작돼서 쇼핑몰이 정말 붐비네요. 여러분도 이런 말 자주 들어보셨죠? 연말이 우리에게 미치는 영향은 무엇일까요? 일. 한 해를 돌아보며 자신을 점검할 기회가 된다. 이. 미뤘던 계획을 서둘러 마무리해야 하는 바쁜 시기다. 여러분의 선택은 무엇인가요? 정답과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. 오늘의 한자어 연말, 이제 조금 더 친숙해지셨나요? 다음 시간에도 더 재미있는 한자어로 찾아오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감사합니다.